애매가 그 애매도 무한으로 나올 수도 있어.
삼촌 어디에요? 삼촌 어디예요?
더 가야 돼. 저기, 저기 이제 소막 가기 전에 왼쪽으로 이제 좌회전 해서
이쪽으로도 갈 수 없죠? 다음에.
못 가. 어, 못 가. 없어. 길이.
아빠. 나 내일 아. 으아! 안 돼! 삼촌 이거 냉인가요? 냉이 아니에요? 삼촌 이거 냉이에요, 냉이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게 애매하더라고. 이게 냉이 아닌 것 같은데, 이거는. 지금 냄새가 나나 봐봐. 냉이 냄새.
음, 냄새 나긴 나요. 맞... 어, 됐다.
냉이 새끼도 있네.
냉이, 애기?
냉이 냉이
짜잔.
오, 이야, 이거.
이거, 이거 세, 이거 세 개 다 뽑은, 다 냉이에요?
어, 그거 다 냉이. 어, 다 냉이야. 잘했어. 어,
어 냉이 엄청 많아.
이, 이런 게 냉이죠?
어, 완전.
이거, 저, 저 네 개예요?
완전.
네 개.
아, 그 뿌리가 너무 얇지 않냐?
아, 그래.
오케이, 다섯 개 다 캤다.
봐봐. 봐봐.
어, 어쨌든 두 개잖아요. 네? 두 개를 쳐줘요?
어?
두 개?
알았어.
아, 이 정도.
난 끝, 난 끝.
됐지? 와, 냉이 발견!
냉이 발견.
삼촌 이거 풀 제거해요?
응?
풀.
풀은 제거하면 안 되지. 흙, 흙.
이, 이거 제거 안 해요, 겉에?
아빠한테 보내도 될까? 게임하는 모습?
어, 보내줘.